아, 들립니까?
한번 보여줄게. 아, 깜짝이야. 아이고. <laughs> 아유, 시골농민이고 졌어.
예?
고수달 쉬바나 보여줘?
오케이, 갑시다.
아, 촌장님.
그 꿀통 찾았다고 들었는데 한번 어? 저도 꿀맛 한번 봐야죠. 예. 아, 나 배치만 안 조졌어도 괜히 우리 패작 듀오 해가지고 높은 상대 만나가지고 또 못 먹고.
아, 너 당신 때문이잖아. 당신이 똥 뿌직뿌직 쌌잖아. <laughs>
예, 일부분 동의합니다. 하지만 근데 상대가 그만큼 강했잖아요. 수영장에서 막 풀장에서 놀던 애가 갑자기 뭐 박태환이랑 수영하려고 하니까 이게 되나?
고수달 보여줄게. 지는 경우는 단 하나. bottom 차이.
벌써 2렙 3푸시 잡는 중.
세 번째 캠프 도는 중. 늑대 좀 강함.
누누 오면 누누까지 잡는다는 마인드로.
네 번째 캠프 도는 중.
괜찮아. 강찬밥 죽을게. 아, 미안해. 플래시를 못 썼어.
고수달 게임 지고 싶어?
마스터 올라가던 날 유미 야스오 듀오 bottom을 욕했지만 하드 캐리
용이 생각보다 크네.
아니, 나 갱을 가는데 씨 뒷무빙을 쳐요.
받은 적이 없다.
좀 보면서 하란 말이야. 아야야. 아니 왜? 아니 그냥 뒤집으면 잡잖아.
어? 자기 투자 종목 선택해주고.
사옹 살았다. 와, 뭐야 얘네.
힐러스가 좀 잘하네. 괜찮아. 근데 이런 판도 역전했어요. 오케이.
아, 고수달 나 간다.
자, 줄 꺼줘. 줄 꺼줘. 줄 꺼줘. 빼놨으니까 됐어.
너무 말렸는데 나.
괜찮아, 괜찮아. 내가 공장 갈게.
고수달 힘내.
일단은 여기 가야 돼, 무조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야, 먹어야 되니까.
저 새끼가 나 죽였어.
어?
고수달.
아니, 글로 왜 넘어갔어?
아, 저 새끼가 깠다니까?
어?
밀리오가 날 넘겼다니까?
어, 예, 예. 아우, 모르겠다. 일단 무조건 잡아야 돼. 내 길이어야 돼.
고수달!
오케이. 얘기 다르다. 이제 얘기 다르다.
부럽다! 에라 모르겠다.
일단은 애들 용 넘어가긴 했어요.
아이, 도망가! 도망가!
어? 잠깐만, 신지드 오면 또 얘기가 또. 카이사 없음, 카이사 없음. 신지드 형 이거 해야 돼. 가는 중. 유치아까지 켰어, 유치아까지 켰어.
야스오가 제일 맛있다. 아이고, 아트록스는 맛 없는데.
일단 뭐라도 먹어, 뭐라도 먹어, 다 먹어 그냥. 아니면
누누가 진짜 맛있어.
잠깐만. 오케이, 다 먹겠는데 이건? 여기까지인가? 칙쇼. 어?
오!
오케이, 묶어놨어.
이게 속박인데.
노플이야. 오케이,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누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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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누가.
이들 존나 만드는 중. 아, 나 궁이 없구나. 나 궁 언제 썼지?
야, 카이사가 진짜 너무 센데? 우리 핑퐁 미쳤다. 아무도 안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쳤다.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 역시 9회 말에 홈런 쳐가지고 역전하려고 하는 거는 그냥 엔간한 드라마로는 안 되네.
고수달! 4시간 어떡할 거야? 아, 이거
포기를 하는 순간 경기는 끝나지만 포기를 안 하고 계속하면 취해진다.
솔직히 님들아, 이거는 고수달 똥이 맞아. 아이, 맞잖아, 님들. 아니, 이게 무슨. 내가 처음에 얘기했죠. 쉬바나가 지는 경우의 수 단 하나. bottom 차이.
오늘은 살짝 외출할 때가 있어가지고 내일 다시 와가지고 어?
빨리 가! top이 망기태수님이라고요? 아싸. 케넨이면은 또 갱플이 후반 가면은 진짜 중후반 가면은 그냥 개터는 상성일 거야 아마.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샷! 플 써라. 아이, 죽든가 그냥. 아이, 뭐 플 안 쓸 거면 죽어. 와우. 벌써부터 화약통을 이렇게 잘 맞춘다고? 1렙 화약통인데? 아, 좀 안 좋아 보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야, 카이사가 킬 좀 먹었다. 아, 나 뭐했어. 아. <laughs> 괜찮습니다. 어쨌든 캐넨 노궁이잖아 이제. 뭐야, 궁이 또 찼어? 어땠어요? 괜찮았죠? 갱플님 어땠어요? 훌륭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한 거에 대해서는 잘한다고 언급해주세요. 존나 잘했죠 방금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카이사 전력 먹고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 아니지? 나는 씨발 그냥 벽에 박아.
더블 킬.
난 말로 안 해. 뭐야 뭐야, 알리가 여길 들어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쏘궁. 아, 이 새끼야. 아, 좀 야쏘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쏘궁이 안 써져. 활통 빵!
더블 킬.
벽공각을 피할 수 있을 것 같나? 벽에 박아. 뭐야? <laughs> 아이씨, 궁 썼네. 아니, 벽공각이었는데. 와, 존나 말도 안 돼. 개사기캐야 이거. 아, 갱플 사기네. 갱플 밴해야겠다. 와, 그냥 화약통 한 대 맞으면은 그냥 <laughs> 뼈가 나가네 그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뼈가 흔들려, 뼈가 흔들려. 야, 이 새끼야, 이걸 당하겠니 리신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마무리.
그냥 빵! 그냥 총을 쏘네. 한번 현란한 컨트롤 좀 볼게요. 와, 좋았습니다. <laughs> 아, 현란한 컨트롤 잘 보고 갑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래, 미드 이득이라도 좀 봐라. 니코야, 니코. 뭐야, 니코가 아니라 <laughs> 리신이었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다행이다. 뒤져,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아씨. 아, 당해버렸다, 똥궁. 아, <laughs> 이거 당하기 싫었는데. 사거리 이용. 어서오세요. 지렸다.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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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다이브 할까? 타워 깨고? 문도, 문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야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호! 딜계산 좋고요.
더블 킬.
아, 기창을 하긴 했는데 아, 너무 제대로 맞았네. 엥? GG.
소환사분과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이번 판 진짜 조합 안 좋았는데 상대편도 조합이 안 좋아가지고 이긴 거야 이거는 진짜로. 우리 미드가 카리스라고 리얼? 아싸, 존나 오늘 운 좋다.
퍼스트 블러드.
맞짱 뜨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이 이겼다고? 끝났어 게임 벌써. 아, 미드는 질 수가 없어. 트타가 잘하는 것도 있지만 아이번 섞인 조합은 미드 지기 힘들어.
프로들도 앰비션이 플레이하는 거 보면 이해가 안 가지 않을까요?
아, top도 이겼어. 끝났어. 10분 뒤에 서렌하면 돼 쟤네들은. 뭐 알리야 뭐 찍어보던가. 알리를 죽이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해 전술.
더블 킬.
아이고, 아유, 살릴 수 있을까? 아, 까비. 타닥타닥이는 화장시켰습니다. 걔는 이제 다음 시즌에 부활할 겁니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야, 내가 죽는다, 야.
더블 킬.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게임 안 비벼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학살
나이스. 그라가스 <laughs> 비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떻게 바론딜이 나오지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바론딜이 나오는 게 신기하네. 아이 진짜! 아, 나 향로 뽑아야 된단 말이야. 너네 좋으라고 뽑는 거야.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연계 플레이가 미쳤네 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마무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와, 이건 불리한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거 졌는데 이러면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나이스. 후, GG. 이걸 질 뻔했네. 너네가 지는 게 맞지 이 새끼들아. 이걸 이길라 그래? 양심 없는 놈들아. 아유 진짜 아까 서렌 했으면 20분 아꼈잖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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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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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This is jungle.